안녕, 텐트 친구. 텐트 경남이.
안녕하세요.
아니, 우리 아까 백화점부터 왜 자꾸 이렇게 걷고 있어? 아니, 얘가 나보다 키 작은데 항상 손을 올리려고 해요.
그니까. 아니, 다른 친구들은 다 어깨동무 하면은 오케이 하는데 얘만 유일하게 못하게 해가지고 오기가 생겨요, 제가.
<laughs> 아니, 키 작은 애가 나한테 어깨동무만 매달려 있잖아. 저희는 가쁜 황령산을 갑니다. 황령산 전망대.
예전에 저 초보 운전 때 여기 예진이한테 훈련 받으러 많이 왔는데 이제는 그냥 샥샥 올라가요.
<laughs>
맞습니다.
사실 마스크 좀.
진짜 싫다.
<laughs> 자기는 오늘 뭐 했어요?
와, 진짜 오늘 만나가지고 백화점 가고 밥 먹고 뭐 활동한 맨날 말 안 걸고 폰만 하다가 갑자기 유튜브 트니까 지금 이렇게 나한테 궁금한 척 이렇게 말 걸어요.
아, 이거 편집해야지. 아, 나 오늘 진짜 바빠서 그랬어.
와, 이거 진짜 편집하면 니 죽인다.
<laughs> 아니, 나 진짜 바빴어. 중요한 일이어서 바빴단 말이야.
아니, 내가 뭐 이렇게 막 말 걸면은
뭐래, 뭔 소리 선생님. <laughs> 이거 찍어줘. 찍어봐, 저거. 이거 배경. 너가 잘 찍잖아. 아, 진짜 속 끓인다, 속 끓여.
해장되나?
<laughs> 숙취 짱입니다요.
예진이가 속 풀린다는 말은 스트레스 풀린다는 게 아니라 술 해장입니다, 여러분. 오해하지 마세요.
웃기네. 아니, 오늘 맑아가지고 진짜 멀리 있는 배 불빛까지 다 보이는 것 같아.
진짜.
진짜 배 불빛이 저 수평선이 밤이 되니까 안 보이잖아? 그러니까 별 같지 않아?
진짜.
나는 보여? 나 보여?
신기한 건. 아니, 그니까.
나 안 찍고 있어?
아, 맞다.
아, 미쳤냐? 나 무슨 나레이션인 줄 아냐?
<laughs>
<laughs>
아, 맞다.
아, 우리 얼굴 나왔다. 유튜브에.
우와.
안녕. 영상 편지 하나 해주실래요?
누구한테요?
그쪽이 하고 싶은 사람한테.
시청자 여러분, <laughs> 예진이 유튜브 많이 사랑해줬대. 야, 가로로 찍을까, 세로로 찍을까? 알아서? 알아서가 제일 어려운데.
이쁘게.
저희는 여기 지금 끝으로 올라왔어요. 이렇게 보이는 곳. 약간 서울로 치면 여기 남산이거든요. 그래서 진짜 한 번씩 스트레스 받거나 바람 쐬러 오실 때 여기 강추드립니다. 그치? 그래서 우리는 조금 더 낭만을 즐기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저는 사실 얘랑 와서 낭만이 없어요.
저도요. 저도 마찬가지거든요.
이 금요일 밤을요, 얘랑.
<laughs> 저도 마찬가지거든요. 조심.
응.
근데 나는 이렇게 황령산 있으면 나는 뭔가 이렇게 서면 view, 그다음에 광안 view 이런 것보다 영도 view가 진짜 좋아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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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인정.
인정하시죠?
어.
뭔가 광안리랑 해운대는 야경을 너무 많이 봐서 그런지 거기 진짜 자연적.
여기 완전 도시, 저기는 약간 바다 이런 거네.
이렇게 여기는 완전 이렇게 갈대가. 아, 이거 이쁜데?